안녕하세요. 꼼지락윤쌤이에요. 오늘 영상은 차량용 석고 방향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오늘 베어브릭 몰드를 이용해서 이쁘게 만들어서 꾸며 보려고 해요. 그럼 재료 먼저 소개할게요. 재료는 화면 하단에 있으니 여러분께서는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저와 함께 만들어 볼까요? 저는 먼저 제가 이 베어브릭 몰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 꾸며봤어요. 저는 오늘 이 베어브릭 몰드를 이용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가지고 계시는 몰드가 있으시면 그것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만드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울에 종이컵에 석고가루를 50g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보통 석고가루 대비 물은 30% 정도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지금 석고가루가 50이니까 물을 15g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향과 오일의 비율은 1:1로 넣으시면 되세요. 여기에 향 저는 5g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향 5g, 그 다음에 올리브 리퀴드 5g을 넣어줄게요. 올리브 리퀴드를 넣는 이유는 향과 물이 잘 섞이도록 넣어주는 거예요. 지금 물과 향과 올리브 리퀴드가 석고랑 섞여야 되니까 한 1분 정도는 이렇게 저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잘 섞이도록 잘 저어주세요. 베어브릭 몰드에 일단 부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 반 정도 넣고 밑에 잘 되게 이렇게 탁탁 쳐서 기포도 안 생기고 하게 쳐주고 나머지 다 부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부어주고 20분 후에 차량용 클립 밑부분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20분이 경과되었어요. 이제는 차량용 송풍구에 끼워서 사용할 브라켓 클립 세트 중에 윗부분에 있는 이 부분을 석고 안에다가 넣어 줄 거예요. 아래로 가게 끼워 주도록 할게요. 핀셋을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다 굳었어요. 한 석고 넣고 1시간 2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조금 더 예쁘게 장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양한 장식을 이용해서 예쁘게 리본부터 본드를 이용해서 다음은 선글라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선글라스 붙여주고 왕관도 이렇게 붙여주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미리 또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만들었고, 지금 영상에서는 이렇게 제가 또 다양한 미니 파츠를 이용해서 조금 다른 모습으로 꾸며 보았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차에 송풍구에 꽂아 놓으시면 차 안도 환해지고 향도 좋고 너무 예쁜 베어브릭 석고 방향제를 만들어 보았어요. 오늘은 이렇게 차량 석고 방향제를 이쁘게 만들어 보았어요. 여러분들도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꼭 베어브릭 몰드가 아니어도 집에 갖고 있으신 몰드가 있으시면 차량용 클립 세트만 있으면 만드셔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만들어 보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베어브릭 몰드를 이용해서 차량용 석고 방향제를 완성해 보았어요. 보통 차량용 방향제들은 한 번쯤 다 써 보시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석고를 이용해서 차량 방향제를 만들어 놓으시면 향도 좋고 차량의 분위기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저는 한 번쯤은 만들어 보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지금까지 꼼지락윤쌤이었어요.